자, 안녕하세요.
예, 예.
네, 이번 시간 저희가 한 인물 준비하게 됐는데요.
음. 예, 그래요.
선생님께서 어떤 기운이 느껴지시는지 한번 봐주시면 됩니다.
어, 그래요. 어, 그래, 볼게요, 볼게요.
바로 정보 제공해 보겠습니다.
예, 예, 그러세요. 참 죽어라, 죽어라 힘이 든다. 음. 이 사람을 보니까 속이 상한다. 속이 많이 상한다. 아휴, 하면서 가다가 내가 살면 뭐 하겠노. 내가 살면 뭐 하겠노. 하면서 가다 그래, 이 사람이. 음. 아휴, 아휴, 내가 살면 뭐 하겠노. 와 이리 이런 마음을 갖노. 얘도 사전에는 초년부부 이별하고 한 번도 아니고, 아휴, 그냥 혼자 살지.
음,
그냥 그럼 나온 대로 봐야지 어떡해. 예. 그냥 아가씨 때 아버지 같은 사람한테 시집을 가든가, 안 그러면 아가씨가 제추짜리 가든가. 제추짜리는 남편 쪽에 자식이 한둘이 있는데, 예. 가든가, 안 그러면 혼자 살든가.
음,
예, 그래서 남편이라고 얻어봐야 또 그렇고 얻어봐야 또 그렇고 얻어봐야 또 그렇고, 그게 남편이 없는 사주라는 거지.
음,
가봐야 별 볼 일 없. 가봐야 뭐 하겠노. 욕 나온다. 어. 가봐야 뭐 하겠노. 응. 내가 버린 내가 묵지. 마한다고 골아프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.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. 어. 여기는 시집을 가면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을 가르쳤어.
음, 음,
아이고 속 시끄러워라. 그래도 혼자도 또 못 살아 이 사람은.
음.
보기는 억센 것 같아도 마음이 또 착하고 어, 어려. 어. 어. 누가 봤을 땐 좀 기가 세다고 하지만은 또 어. 사회물질도 어찌 보면 잘 몰라 이 사람이. 응. 어. 얼굴도 게름젤스하게 참하게 생겼어요. 이쁘니까 남자들 그냥 놔두나. 이뻐 이 아줌마가.
아, 이제 보시기에는 이제 느끼시기에는 이제 좀 예쁘게 어, 미인으로 어.
어. 어 예뻐. 어, 얼굴이 예뻐. 예쁘니까 이 남자들도 그냥 안 놔두지. 어, 그러면서도 어, 어. 너희 볼 때는 이 사람이 되게 약삭 빠르고 항성질 있는 것 같이 보여도 안 그래. 속 다르고 꽃 다르고 어, 착해. 고집은 좀 있어도 어? 이 아줌마가 일반인이라 했잖아. 예. 어, 오지. 어, 그렇지요. 자꾸 지금, 지금에 와서 모든 게 다 해를 느끼고 모든 게 재미가 없고, 어, 인간의 고초도 너무너무 많았고 자식도 두 밭에 받았을 거야.
음,
여기에 아들, 딸, 어, 두 밭에. 이 신랑한테 아 있고 저 신랑한테 아 있고. 어. 그러니 얼마나 괴롭겠냐고 본인도. 안 그래? 음. 좋아라고 갔는데 가봐야 별 볼고. 그 누구로 망해? 내 사주로 망해야지. 나무일신봉처 한 번씩 가다가 가다가 내가 어, 살면 뭐하겠노 하건만은 어, 할아버지가 그러지 마라 한다. 여태까지 살았는 거 누구 보고 그래도 살아왔노. 큰 자식의 아들 딸애기 보고 살아왔다. 이 불쌍하다. 내 제자야 내 상자야 제자라고 해서 다 만신이 되나마는 월급년에 높은데 낮은데 낙매수가 있으니 조심해라. 인간구슬 재물손재 간재 시비도 있다 조심해라. 아이고 아이고 내 팔자야 내 신세야. 가다가도 어, 울음 짓는 소리를 하는구나. 머리도 역력하고 똑똑하고 여기도 역시나 일반인은 아니로다. 내가 벌어 내가 먹으라 했다. 이 사람은 분명히 밥장사 물장사를 안 하면은 여기도 화르게 환란기가 있어서 연예인이 되라 하는 사주가 분명하다. 칠성고야 대신고야 환란고야 부처님 고에 매였는 거 닦고 살고 네가 살지. 천, 천자만나 네가 돈 벌어봐야 여기서 돈 벌이면 저기서 어, 사기당하고 여기서 돈 모으면 저게 사기당하고 어, 어, 이 나무 인심봉자 이래 불쌍한 사람을 갖다가 자꾸 그렇게 어, 사기꾼을 만들고 불쌍한 사람을 갖다가 나쁜 쪽으로 하는 그 사람들 지금 좋을 리 없을 기다. 어, 이, 이 사람도 분명히 어, 내가 벌어 내가 묵고 어, 얼굴이 예뻐서 연예인을 해도 괜찮다. 어, 이 사람, 에, 이 사람 아, 바로 말해줘요. 연예인 아니에요.
<laughs> 연예인 맞습니다.
맞지요? 얼, 어, 그 얼굴 되게 이뻐요.
연예인이시고,
윤곽도 뚜렷해.
미인이세요.
어.
네, 미인이세요.
아이고 좋다. 아이고 좋다. 아이고 좋다. 아이고 좋다. 가만히 있다가도 이 사람 연기자인데.
연기자요?
어.
네, 맞아요.
배우 배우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지요? 가만히 있다가도 딱 그게 촬영 탁 들어가면서 싹 변해.
음,
사람이. 어.
어, 우리 저 제자분들 선생님들 이제 구다로 들어가면 사람이 바뀌듯이 이 사람도 싹 바뀔 때는 뭐 신들림 날 정도로 이 사람이 잘해.
음.
근데 돈을 버리면은 돈을 뭐 자꾸 사기당해. 누가 좋다고 하면 또 주고 지도 못 살면서 또 이러고 저러고 어 이래. 이 사람이 누굴까?
어, 이분은요.
응.
어, 선생님도 아실 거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.
예, 예, 예.
어, 배우 김혜선 씨.
그제 배우 맞지요?
네, 맞아요.
어, 맞아. 얼굴이 예뻐.
김혜선 씨 아시죠?
알지, 알지.
되게 연기도 되게 잘하시잖아요.
아, 어, 아, 김혜선 사주에.
네, 맞아요.
아, 어. 막 혼자 살지. 돈 벌어가 혼자 사서 빌딩을 짓고 있었었거든.
음,
응. 어느 날 만나봐도 별 볼 일 없어. 근데 누구를 원망하지 마.
음,
누구를 원망하지 말고 어, 어쨌든가 그래도 야는 여도 아들 딸이 있을 끼그만은 응.
음, 맞아요, 맞아요.
아들 하나 있는 거는 내가 알아.
음,
어. 그 아이가 둘이가 나오네. 아들도 있고 딸도 있는데 어. 하나는 근데 딸이 또 나오네. 어, 아들이 어, 아들 하나 딸 하나 있어.
아들 하나, 딸 하나. 저는
어. 아들이 착하게 잘 커준다 걱정하지 마라. 어, 마음은 예, 아들 딸 하나 눈물 날락한다.
아, 아들 하나, 딸 하나.
불쌍해서 할배가 할배가 눈물이 날락한다. 불쌍타. 아휴, 불쌍해라. 지도 욕을 내와서는 자꾸 마음에 안심이 든다 이 사람이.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그러고, 응? 할아버지가 불쌍탁한다. 눈물이 난다. 아이고 불쌍해라. 그래 이적지 살아온 거 자식 보고 살아왔으니까 육십오 개 넘어서면 괜찮다.
음,
그래 걱정하지 마라. 올하고 내년 올하고 내년 어쨌든가 사고수가 있으니 조심하고 딴 돈 십 원도 누가 없다 하면 여섯 지도 없으면서 여섯 빌려가도 저 사람 준다 이 사람이.
음,
그러다 보면 그 사람이 마음 알고 주면 되는데 안 줘. 그래 이런 사람 걸 갖다 지가 먹고 먹고 나면 지가 되나? 안 되지.
그죠, 그죠.
응. 분명히 내가 어디서 빌려서 지가 동생은 언니야 하고 빌려가 내가 줬으면 줘야지. 이 사람 돈 가가면 잘 안 줘.
음,
응. 그러면 안 돼. 이 사람, 이 사람 거를 먹으면은 그 사람은 배로 다쳐. 이래 아픈 사람 돈을 먹나. 근데 할배가 응? 혼자 살지. 그러나 이적지 넘어온 거 아들들 잘 크게 어쨌든가 네가 집에 우리 같은 제자가 나와도 한 둘이가 나오라 했다. 나오라 했으니까 어떤가 뭐 공들이가 남주나 네 사주가 빌어라 한 사주니까 어쨌든가 이래 이래 빌어가매 참 우리 같은 선생님 이래 법당에 마음에 와닿는 데서 뭐 딱 한 군데 정해놓고 왔다리 갔다리 하고 어, 내 정신 바치가면서 그래 살아라. 마음 한심 두지 말고. 요 근래 와서는 작년 저작년부터 이 사람이 자꾸 자꾸 마음이 약해져.
내가 왜 이러는가 싶고 내가 미친년이지 하고 자기 욕을 자기가 하고 음, 막 그래 이 사람이 눈물이 나 이렇게 자꾸만. 음. 그러니까 어쩌면 아들 딸 보고 이렇게 살다 보면 어, 지금 오십 줄이라 육십 고개 넘어서면 나도 이럴 때가 있었던가, 어, 나도 우리 자손 케어갖고 손주 보고 이럴 때가 있었던가, 어, 다 인생살이 다 그런 거지 뭐 별 수 있나. 그러니까 어쨌든 마음을 어째 이 유튜브를 보더라도 어쨌든 마음을 그렇게 너무 약하게 그렇게 먹지 마요. 에? 마음 먹지 마. 다 이게 다 너무 가정을 안, 안 봐서 그렇지 보면은 막 별 사람 없니라. 그러니까 어쨌든 용기 잃지 말고 어. 내보다 못하니까 내도 묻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어쨌든 올 내년만 어쨌든가 다른 것도 아니다. 아마 큰 사고 작은 사고가 조금 있으니까 인간 인덕은 평생 없는 기고 어 그러니까 조금 막 아는 길도 물어가라고 조금 살얼음 걷고 그러다 보면은 어 지금 오십 줄이니까 육십 고개 넘어서면 손주 안고 어두뚱뚱하고 괜찮다. 그러고 이제는 아무 놈도 믿지 말고 첫째는 사람을 믿지 마라. 어, 사람을 믿지 마라. 어, 어, 믿지 마라. 아이고 왜 이래 눈물이 나노. 이 사람 보니까 할배가 불쌍했어. 응. 어째 이 사람 옆에는 사기꾼만 그래 들어봤냐.
어.
어, 사기꾼만 들어봤냐. 근데 이 사람 돈 먹어갖고요 좋은 거 하나도 없어요. 어, 이 사람 사기치고 이 사람 돈 먹어갖고 좋은 거 한 개도 없어요. 어. 보기는 이 사람 되게 똑똑한 것 같아도 어째 보면 참 어리석어. 어, 사주는 똑똑한데 어리석고 마음도 독하지를 못하고. 어? 그렇게 자기가 자꾸 가슴 아픈 일 당하잖아.
음.
그래 이제는 용기 잃지 말고 이제는 자식 뭐 편안하게 살아라 살아요. 이제 그래 말해주고 싶다. 어, 걱정하지 말고. 예, 그래요. 뭐 또 물어보겠어 물어봐요.
네, 네, 여기서 네, 여기서 어, 배우 김혜선 씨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응. 예, 그래요, 그래요, 그랬어요. 예, 그래요.
고생하셨습니다.
예.